뭐 어떤 과든 기본적으로 가능은 할 수 있으나 아무래도 필요한 과들이 조금 더 있습니다. 이제 과들이 아무래도 많이 좀 필요하죠. 외과 계열 그런 의사들 같은 경우는 보통 두, 이 개월 단위로 좀 파견을 나가요. 밤낮 가리지 않고 또 주말에도 좀 일해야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좀 체력 안배 차원에서라도 이 개월 이상 파견을 잘 안 보내려고 하는 그런 경향이 좀 있고요. 반면에 이제 내과계 선생님들 같은 경우는 최소 육 개월 단위로도 가기도 합니다. 뭐 비슷할 거예요. 다른 나라에서도 다 비슷한 고민을 좀 하게 되고, 그래서 보통은 다른 병원으로 이직을 할 때라든가 또 아니면 마음이 이렇게 끌려가지고 국경없는 의사를 하게 된다면은 좀 그만두고 갔다가 또 새로운 직장을 찾을 때, 뭐 어떤 과든 기본적으로 가능은 할 수 있으나 아무래도 필요한 과들이 조금 더 있습니다. 이제 메이저 과들이 아무래도 많이 좀 필요하죠. 그래서 외과, 내과, 뭐 이렇게 산부인과, 어, 소아과 많이 필요하고, 메이저가 아니라 마이너과 중에서도 정형외과 같은 경우는 조금 프로젝트가 좀 한정적이지만은 그렇게 분쟁 지역으로 주로 가고, 이제 전문의 말고 그 일반의도 갈 수 있느냐 그렇게 여쭤봐 주는데, 일반의도 갈 수가 있고 그런 일 차 진료로 볼 수 있는 그런, 어, 프로젝트도 가, 가지만은 약간 행정 쪽으로도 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이제 그런 자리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 걸로 알고 있고, 주로 아무래도 전문과 위주로 좀 가게 되는 걸로 알고 있기는 합니다. 꼭 그렇지는 않아요. 그냥 정형외과는 그냥 탐나고 멋있어서 <laughs> 조립하고 뭐 그런 것들 좋아하고 이렇게 손으로 하는 것들 좋아하는데, 뭐 그런 부분들이 좀 정형외과의 어, 매력인 것 같고, 외상 환자들, 뭐 힘든 환자도 있지만은 뭐 대부분 또 이제 딱 치료하고 나면 또 금방 또 이렇게 못 걷던 환자가 또 이렇게 걸어서 가고 그러는 이제 드라마틱하게 좀 좋아지는 모습들 보는 것들도 보람이고, 그래서 어, 정형외과를 선택을 했고, 현재 국경의사에서 또 열심히 활동해 하시는 그 정형외과 선생님들 많지만, 좀 있지만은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많지는 않아요. 의학을 공부하는 것도 당연히 기본이고 중요하고요. 좀 저가 그냥 드리고 싶은 말씀은 좀 관심을 좀 다양하게 어느 분야든 간에 다양하게 좀 열어두면 좀 좋을 것 같다는 좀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뭐 동아리 활동도 좋고, 뭐 아니면 다른 이렇게 이제 본인이 좋아하는 활동에 직접적으로 좀 참여도 해보고 좀 그러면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조금 더 특정적으로 뭐 국경없는 의사라든가 이런 해외 활동에 좀 더 관심이 있으시다면은 뭐 기본적으로 언어에 대해서 좀 차근차근 준비를 해보시면은 좋겠고요. 그리고 이제 이 비와 비슷한 그런 여러 가지 활동도 봉사활동이라든가 아니면 그 외 여타 활동들 같이 참여해보는 그런 경험들이 차근차근 조금 조금씩 시나브로 쌓이다 보면은 더 관심이 더 커지게 될 거고, 이런 고민의 깊이가 좀 더 깊어지고 그렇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
네, 사실 이 부분 국경없는의사회에 들어올 때 좀 중요한 부분이기도 해요. 뭐 소위 말해서 열악한 환경 또는 이제 좀 더 다른 환경들에 얼마나 본인이 거기에 노출되어 봤느냐, 그리고 그 경험을 통해서 또 어떤 거를 느꼈고 그 경험이 잘 맞아 돌아갔고 어떻게 그걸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는지를 몸소 체험을 해봤느냐, 좀 그런 것들이 사실 국경없는의사회에 들어오는데 좀 도움이 좀 됐고요. 사실 그 부분들을 합류하게 될 때 인터뷰에서 많이 물어보기도 해요. 그냥 선배로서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은 거는 의사로서 그냥 환자를 치료하는 사람, 이제 기본적으로는 그렇잖아요. 그렇긴 한데 다들 재능이 다재다능하셔가지고 그거를 다 넘어서고 있는데, 진짜로 의사가 단지 진료실 안에서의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의사이기 이전에 사회인이라는 거를 한 번 더 리마인드 시켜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의료라는 것도 크게 보면 큰 사회의 일부고 그 사회 안에서 돌아가는 거고, 그리고 의사가 사회적인 이슈라든가 국제적인 그런 관심사들에 대해서 좀 더 관심을 갖는 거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조금 더 이렇게 이런 활동을 하면서 조금 더 마음으로 더 와닿는 것 같고요. 그런 부분들을 조금 더 이제 마음에 좀 담고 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.